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7월 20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덕산하이메탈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집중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오전에 오픈방에다가 올려드렸던 오전 브리프 내용이에요. 자, 보시면 해외 증시하고 국내 증시에 대해서 제가 분명하게 언급을 드렸고, 외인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 시장은 좌지우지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것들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국채금리가 굉장히 기간별로 엇갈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2년물 금리 같은 경우에 지금 4.768% 정도를 지금 기록 중에 있는데, 여러분 2년물 금리는 뭐라 그랬어요? 미국 기준금리와 같이 움직이는 게 2년물 국채금리라고 말씀드렸죠. 얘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추후에 금리가 인상이 될 수도 있는 부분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우리 시장에서는 2차전지 섹터와 지금 뭐예요? 반도체 섹터가 서로 핑퐁 게임하고 있잖아요. 그죠? 시장을 견인하는 역할을 얘네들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 지수는 상승을 했는데 오히려 하락 종목이 2배 이상이 더 많았죠. 지수 왜곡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럴 때에 매매하는 포지션들이 바뀌죠. 그래서 제가 그 포지션에 맞는 종목들을 쭉 훑어보다가 덕산하이메탈을 가지고 왔는데, 덕산하이메탈은요 여러분 금양이하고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 어떤 그런 추세가 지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도 체크를 해야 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덕산이는 우리가 가장 마지막에 매매했을 때, 우리 이때도 매매했었고요. 이때도 매매했었어요. 가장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제였어요? 7월 7일이었어요. 요 자리, 요 자리. 여기 음봉에서. 그죠? 음봉에서 잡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익 내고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 있다가 요날 요렇게 음봉으로 깨지길래 전량 던지고 나서 다시금 째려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 다시 반등 나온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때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자료들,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매했던 자료 여기 있잖아요. 이거잖아요. 덕산하이메탈. 제가 히든 공략주로 가져갔었죠. 요날이 7월 7일이었어요. 요날이. 예. 그래가지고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내고, 작습니까 여러분? 요 자리에서 들어갔는데 9,000원대에서 9,000원 부근에서 들어갔는데 안 작아요. 9,000원에 들어가갖고 10,500원을 넘겼어요 여러분. 그죠? 예. 굉장히 수익을 내고 지금 다시금 자리가 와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중하시면서 같이 포인트 한번 잡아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오늘 오픈방에서요 수익 난 겁니다. 코스나인. 그죠? 보세요. 코스나인 늦게 들어가신 분들도 오늘 다 20% 이상 30% 이상 수익 내셨어요.
아무리 늦게 들어가신 분들, 제가 어제도 계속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코스나인, 그죠? 40%, 여기 63%, 66%, 50%, 여기 몇 프로인지 알아요? 99.3%예요. 이렇게 수익들을 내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코스나인 무료주였고요. 우리 오픈방에서 함께 매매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덕산하이메탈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일단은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 뭐를? 자, 우리 수급을 한번 체크해보자고요. 아니, 개인들은 주구장창 사고 있는데 외인들이 조금 들어오는 척하다가 지금 주춤하고 있어요. 기관이야 뭐 얘네들이야 맨날 단타 치는 애들이니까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사모펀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수급 상황을 보셨을 때 수상한 점을 못 느끼십니까? 어떤 수상한 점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요, 얘네들이 이 재무 상황을 보게 되면 PER값이요. PER값도 그렇지만 지금 현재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ROE 값을 우리가 계산을 했을 때, BPS에다가 ROE 값을 계산을 했을 때 평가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저평가예요, 고평가예요? 그쵸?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거래량이 여기서 터졌죠. 지금 적정 주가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거래량이 만약에 이 하단 부분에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터지잖아요. 그러면 위험한 거예요. 그러면 위험한 건데 위험할 수가 없는 게 고점에서 나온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나온 거래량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이 덕산하이메탈은 네올 매매짜리로 우리가 매매했던 거죠. 어디에서 매매했어요? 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5%, 7%, 10% 수익 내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갔죠. 그래서 덕산이도 크게 수익 낸 거고, 포스코 DX, 그죠? 120%, 금양 110%, 삼부토건 130% 수익 냈잖아요. 뭐로? 이 네올 매매로 잡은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니까요. 아시겠죠? 자, 덕산하이메탈은 다시금 지금 자리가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되는 거고요. 얘가 지금 이 자리에서 끝날 애가 아니죠. 10,000원을 못 넘기고 11,000원을 못 넘기고 얘가 끝난다고요? 에이, 여러분, 에이. 아니에요. 고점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지금. 16,000원까지도 열려 있어요. 고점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EM 플러스 기억나시나요? EM 플러스 요때, 어? 우리 요때요. 이제 겨울에 막, 여러분, 올겨울은 EM 플러스로 나셔야 됩니다. 고점이라고. 누가 막 그랬죠. 아유, 고점인데 여기에서 들어가라고 하냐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고점 아니라 그랬죠. 왜? 여러분들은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 이게 고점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여기가. 근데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차트 길게 해서 보세요. 길게 해서 보세요. 고점 여기입니다.
이제 반 올라왔다가 내려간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는 이 자리가 아니었죠. 어디였어요? 여기였단 말이에요. 12월 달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덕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여러분들이 고점이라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충분하게 고점 라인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라고요? 그렇죠. 네올 매매로 잡을 거예요. 아시겠죠? 네올 매매가 얼마나 여러분들 승률이 높은지 지금서부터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어떤 식으로 대응할 건지 지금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종목을 우리가 돼지열병과 관련이 있는 이 종목을 어떠한 방법으로 잡을 거냐 이거예요. 네올 매매로 잡자 이겁니다. 여러분들께 오픈방에서 무료로 제가 강의해드리고 있는 네올 매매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죠. 직관적인 매매 기법이다. 거기에다가 선 세 가지만 그으면 끝난다. 뭐예요? 추세선, 그죠? 하락선, 상승선, 횡보선 요 세 가지만 그으면은 매수 타점 잡힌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대기 매수로 잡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서 매매할 수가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네올 매매를 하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평선, 거래량, 추세, 매집기간에 대해서 요 네 가지를 우리 외울 때 어떻게 외워요? 이, 거, 추, 매 이렇게 외우죠. 어? <laughs> 이, 거, 추, 매 이렇게 외우잖아요. 요거 네 가지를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라. 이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도가 없으면 네올 매매는커녕 아무것도 매매 못해요. 여러분들 매매 중단하셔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꼭 외워두세요. 그래야지 여러분 진도가 빠르게 나갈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을 선정을 해서 매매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네올 매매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는데, 자, 잘 들으세요. 하단에 침수 구간이 보일 거예요. 파란색으로 침수가 됩니다. 조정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상단에 화살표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화살표가 하나가 땅 뜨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무슨 뜻이냐 그러면, 아이고 투자자님, 주가가요 더 올라갈 거예요. 더 올라갈 거니까 다 매도하지 마세요 라고 해서 알려주는 게 빨간색 화살표예요. 즉 뭐예요? 홀딩 하셔라. 홀딩. 그런데 5%, 7%, 10%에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을 홀딩하는 겁니다. 수익은 무조건 챙겨놓고 나머지 물량을 홀딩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쉽게 그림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이렇게 상승을 할 때에는 우리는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어느 자리? 요 눌림 자리. 이렇게 상승을 할 때에는 안 따라 들어가요. 어느 자리? 요 눌림 자리를 잡는 거예요. 요 구간에서 보조지표가 알려준단 말이죠. 뭘? 매수 타점을 알려줘요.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우리가 매매했던 거. 자, 원익QNC예요. 제가 방송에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요때가 어떤 자리였냐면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러면 아래에 이렇게 지표가 두 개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위에 칸하고요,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화살표 떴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얘 99% 수익 냈습니다. 99%. 맞죠? 또 금양이도 있었는데, 자, 유니온 머티리얼도 마찬가지였고요. 금양이도 있었어요. 금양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분명히 5만원 찍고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프로 2000 우리 오픈방에서 수익 낸 거예요. 제가 일부러 동그라미까지 다 쳐놨습니다. 보시면 위에 칸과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타점이 다 나왔어요. 맞죠? 그리고 지금 만약에 이 프로 2000이 또 차준다라고 하면 또 들어갈 자리가 또 나오는 거예요. 들어가면 뭐예요? 들어가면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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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프로 2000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 얘도 마찬가지. TSE도요. 보세요. 이거 왜 우리가 왜 어떻게 해서 수익 냈어요? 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딱딱 매수하시는 거예요. 이거 춤에 딱 적용해가지고, 아시겠죠? 이거 춤에 여기다 딱 적용해가지고 요런 자리가 나타나면은 매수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수익이 난다니까요. 쉽게 쉽게 매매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정말 여러분 큰맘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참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네올 매매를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래요. 예, 무료 오픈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요 번호예요. 010-2894-8240이 제 번호거든요. 그러니까 이 번호로 여러분들 오픈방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오픈방이, 자, 요거 제가 캡처해 온 거고요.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공부하고 계시거든요. 예. 이 방에 오셔서 같이 공부하셔라. 지금 보시면 제가 원포인트 계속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건 실제 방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예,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막 수익 인증 막 나오죠. 그리고 뭐예요? 이렇게 오늘 보시면 비플라이 소프트가 7월 14일에 히든 종목으로 추천이 나갔었어요. 오늘 또 수익 냈죠. 그죠? 이렇게 수익 나온다니까요. 근데 이분은 조금 늦게 들어가셨고 우리 10% 이상 수익 냈는데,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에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요 번호로, 어떤 번호? 요 번호, 요거 010-2894-8240번으로 문자 남겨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링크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자. 아시겠죠? 요거 요렇게 보내드릴게요. 해서 여러분 요 매매 기법도 공부를 하셔야 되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뭐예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하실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매매 패턴을 여러분들께 함께 공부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보세요. 덕산하이메탈. 제가 방송 나가갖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이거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라 라고 했을 때 따라하신 분들 다 수익 내셨죠. 그죠?
그리고 이것뿐입니까? 지금 여러분들 함께 매매했던 종목들 중에서 이거 보실래요? 자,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금양이에요. 이거 저예요, 여러분. 저요. 예. 자, 금양 요 자리에서 제가 라인 설정해 놓고 뭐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 분명하게 5만원까지 빠질 겁니다. 여기에 오면 집 팔아서라도 매수하세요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얼마입니까? 금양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여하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이거요, 배워놓으시면 평생 써먹습니다. 막 어정쩡한 거 무슨 프로그램 매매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어정쩡한 리딩방에다가 이렇게 가셔가지고 회비 내고서 종목 받지 마시고요. 혼자서 이러한 자리 들어갈 수 있는 방법 다 있어요. 외인들 수급 만약에 들어오잖아요. 지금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 우리 오늘 관심 종목으로 오늘 같이 살펴본 종목들이요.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상승 패턴 나옵니다. 지금 수급 굉장히 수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럴 때 여러분들이 써먹을 수 있는 게 요 네올매매 패턴이다. 요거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한다? 요 번호로 2894-8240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공부해 나갈 테니까 시장은요, 여러분 참여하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2894-8240번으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